안녕하세요, 엔코입니다. 오늘은 오픈레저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주 아이콘은 문어인 것 같고 여러가지 플랫폼으로 노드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. 아래쪽으로 좀 더 내려가 보시면은 여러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로드맵 같은 경우에는 2단계가 진행되고 있고 지원받고 있는 협력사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 추가적으로 여러 기기를 사용해서 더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동일한 계정을 사용해서 모든 기기를 연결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. 오픈레저는 AI 관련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트위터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올리면서 활동을 계속 꾸준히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하는 방법은 제가 링크를 올렸을 텐데 링크 들어오셔서 구글로 로그인해 주시면 됩니다. 로그인 하시면은 대시보드로 들어와질 텐데 웹페이지에서 클레임을 진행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웹페이지에 계속 들어오는 건 귀찮으니까 여기 보이시는 다운로드 눌러주신 다음에 크롬에 추가하는 버튼이 있습니다. 눌러주신 다음에 크롬에 추가 눌러주시고 확장 추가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문어 아이콘이 하나 생겼을 텐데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뜨는 걸 보실 수 있을 거고, 로그인 노드 눌러주신 다음에 구글 로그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로그인이 좀 오래 걸리는데 기다려 주시면 되고, 로그인이 다 되셨으면은 클레임 눌러서 출석 체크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현재 epoch 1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현재 시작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출석 체크 적용되는 거는 아래 보시는 여기에 미션이라고 써져 있는 이 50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른 분들 초대할 땐 아래 보이는 버튼 누르셔서 추천 링크 나눠주시면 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